한 번만 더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시작하겠습니다. 간단하게 예, 지금 혹시 종사하고 계신 그 직업군과 성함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
이름은 박남섭이고요. 그리고 지금은 이제 부동산 계통의 일을 하고 있는데 원래 이 IT나 이 컴퓨터 계통에 관심이 많아요. 예. 어려서부터 이제 이런 기계 만지는 걸 좋아했고 그러다 보니까 관심이 많이 있습니다. 발명품 이런 거.
예, 굉장히 관람을 열심히 성의 있게 그리고 방명록까지 정말 감사하게 잘 써주셨는데요. 소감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하여튼 오늘 이렇게 본 거가 너무 좋았고, 학생들이 정말 진지하게 이렇게 우리가 모르는 사이에 많은 노력을 하고 있구나 그런 걸 느꼈거든요. 이게 이런 식으로 열심히 하면은 정말 좋은 지금은 어떻게 보면 이미 있는 기술들인 것 같아요. 그런데 여기서 자꾸 힌트를 얻다 보면 이제 없는 거, 아, 없는 게 금방 나오겠구나. 없는 것도 금방 나오겠구나. 이런 느낌을 받은 거예요. 아, 광운대학교 학생들이 아직까지 없는 시스템을 곧 만들어내서 세계를 깜짝 놀라게 할 수 있는 그런 기술이 곧 광운대학교 학생들이 내놓겠다. 그런 느낌이 들었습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네.
인터뷰에 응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, 그래요.